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믿음의 실패입니다. 아유, 목사님, 믿음의 승리를 설교하셔야지요. 왜 믿음의 실패입니까? 오늘 한번 말씀을 잘 들어보시고 왜 이 말씀을 선택했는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지요. 이제 주님은 고난과 십자가를 준비하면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는 사람은 한심할 만큼 제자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전혀요. 그 자리에서 제자들이 논쟁을 벌였다고 기록합니다. 그 논쟁이 뭔가요? 누가 가장 큰가라는 겁니다. 선생님 다음으로 누가 더 큰 자리를 차지하냐고 제자들은 서로의 핏대를 높이며 언성을 높입니다. 내가 최고라니까, 내가 최고. 무슨 뜻인가요? 예수님은 왕이 되실 텐데 그때 가장 높은 자리를 누가 차지하게 될 것을 다퉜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이 모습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 들어요. 야, 이게 인간의 실체구나. 이런 존재가 인간이었어. 별 수 없네, 별 수 없어. 실체를 드러난 제자들은 철저하게 실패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도망 향해서 등을 돌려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자기 살겠다고요. 이 실패는 절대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누가 가장 크냐, 이 주제가 오늘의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가장 강렬한 기도 제목 아닌가요? 주여, 저 좀 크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정 좀 크게 세워주십시오. 우리 자녀들 크게 만들어주실 수는 없습니까? 하나님이 최고 만드시는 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오늘의 우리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논쟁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말씀을 한번 볼까요? 14절 말씀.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성만찬 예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막 성만찬이 끝났어요. 예수의 피와 예수의 거룩한 몸을 찢기는 그 모든 것들을 너희가 보게 되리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와 그 마지막 만찬을 끝낸 그들에게 처음 나온 한마디는 누가 더 크냐고. 그러면 누가 더? 이 논쟁이 끝난 후에 예수님과 세 제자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시지요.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밤새어 기도하십니다. 한밤중에. 그리고 체포되어 다음날 빌라도와 로마 군병들에게 희롱당합니다. 채찍에 맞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들로 순차적으로 진행돼요. 그 가운데 계속되는 그 제자들의 다툼, 누가 크냐니까, 누가 크냐고.
그런데 논쟁을 벌인 시점을 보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단 하루 전날에 지금 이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님 잡히시기에 한두 시간 전에 지금 제자들이 다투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막장 드라마 아닌가요? 이런 상황이에요. 아버지께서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자녀들을 부릅니다. 얘들아, 나의 병실로 오거라. 병실로 한데 모인 자식들이 아버지 유산을 위해 서로 목숨을 머리를 소리를 높입니다. 시끄럽게 싸워요. 누가 형인지 몰라? 내가 형이야, 내가 형. 그러면 당연히 내가 더 가져야 정상이지. 예수님의 제자라는 작자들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믿음의 실패입니다. 분명 그들은 실패 자리에 있습니다. 분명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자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실패의 원인을 알아야 하고 실패를 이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믿음의 실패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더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반드시 이유가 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왜일까요? 몇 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제자들은 깨어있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자는 마음을 주님께서 전하셨으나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부인하기라 하면 경고 가운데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뒤따르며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지, 잘 가고 있는지 못 가고 있는지 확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관심은 하나, 저분을 따라가면 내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 나 잘 되려고 예수님을 믿고 있더라는 겁니다. 나 잘 되려고 우리 예수님 이용해 먹으려는 생각뿐입니다. 이 좋은 기회 놓쳐서는 안 되지. 저 사람한테 뺏기면 안 돼. 12명이 치열한 경쟁 구도를 갖고 있더라는 거예요. 더 이상 제자들에게는 묵상도 없고 자기 성찰도 없습니다. 12명의 제자는 모두 같은 생각뿐입니다. 하도 하도 답답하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누가복음 22장 25절부터 27절 말씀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왔노라. 그리고 31절을 보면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딱 찍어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구나. 시몬아, 시몬아, 너는 오늘 밤 믿음의 실패를 경험하게 될 거란다.
왜 베드로는 믿음의 실패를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사탄이 지금 베드로를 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지금 자기 마음을, 자기 영혼을 성찰하지 않아요. 돌보지 않습니다. 사탄이 밀 까부르듯이 체질하고 있는데, 근데 베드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너희를, 사탄이 너희를 지금 12제자를 집단으로 밀 까부르듯이 체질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배후에 누가 이것을 체질하고 있는지, 그들의 생각을 누가 조종하고 있는지, 이 상황을 누가 이끌어가는지를 알아보지 못한 채 끌려가더라는 겁니다. 체질하면 어떻게 되지요? 바람에 훅 날아가 버립니다. 그나마 작았던 믿음, 그나마 있었던 그 믿음마저 훅 날아가 버리더라는 거예요. 사탄이 제자들의 믿음을 마구 흔들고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그 다음의 말씀이에요. 33절. 이렇게 간절히 말씀하시는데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갈 겁니다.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느니이다. 주여, 내 영혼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걱정 붙들어 매세요. 이 영혼 아무 문제 없습니다. 문제가 없긴요. 문제 없는 이가 어찌 이토록 처참하게 참패한단 말입니까? 두 가지 이유 때였습니다. 첫째, 사탄은 제자들의 가장 취약한 부분을 흔들어 대었습니다. 두 번째, 그것을 인지하는 제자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와 흔드는 사단의 공격은 우리를 마구 흔들어댑니다. 오늘 또한 그것을 인지하지 못한 성도들은 마구 흔들립니다. 이것을 보신 예수님 뭐라고 하시지요? 마태복음 24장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미혹이 뭔가요? 속아 넘어간다는 겁니다. 사탄은 속이는 영이에요. 사단에게는 치밀한 계략이 있습니다. 그 계략이 얼마나 치밀한지 웬만해서는 이기지 못한 채 속속 속아 넘어갑니다. 사단의 치밀한 계략에 하와가 넘어갔습니다. 아담이 넘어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미혹 앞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광야를 통과할 때면 끊임없이 미혹을 받았고 그 미혹에 넘어가 다시 또 외칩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애굽으로. 나 여기서 죽이려고 그래? 번번이 하나님 원망하고 번번이 하나님 불평하고 번번이 앞에서 이끄는 모세를 향해 말합니다. 너 죽일 거야.
그 사탄이 이번에는 제자를 흔듭니다. 어김없이 넘어지더라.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시험 점수가 50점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제 겨우 반타작만 했습니다. 낙제. 그러면요, 그럼 학교를 그만둬야 되냐요? 아닙니다. 어디서 틀렸는지 문제를 돌아봐야 한다. 이게 내 약점이구나. 이게 내 문제구나. 그것을 알아보는 시간, 기출 문제를 주목하는 시간이 바로 고난 주간이라는 겁니다. 주여, 내 실패의 이유가 뭔가요? 이번 새벽 기도를 통해서 고개 숙일 때 알려주시고, 이번 주간 심플, 더 단순히 주님을 바라보기 위하여 모든 것을 끊어내고 내 마음에 더하기를, 은혜를 더하기를, 기도를 더하기를, 하나님의 거룩한 가르침을 더하기를 원하는 내 마음에 주여 부어주소서. 기도하는 것이 이번 한 주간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믿음의 실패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끝이 아니다. 누가복음 22장 32절 볼까요? 그러나 실패할 것이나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라. 32절은 말합니다. 실패로 끝이 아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할 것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은 네가 무너질 거야. 무너질 수밖에 없어. 왜? 깨어있지 않으니까. 왜? 약하니까. 그러나 34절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나는 알고 있단다. 내가 언제 무너질지, 어떤 상황에서 나를 부인할지 주님은 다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베드로는 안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왜요? 힘이 없어요. 왜요? 누가 더 큰 자냐? 이것밖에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탄이 기질할 때 훅 날아가 버리는 그 모든 믿음의 끝이 이미 예언된 상태입니다. 근데 뭐라고 하세요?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했단다. 그러한 걸 알면서, 그런 것을 알았기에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단다. 내가 다시 돌아올 때가 있을 텐데 그때 내 형제를 굳세게 해주면 안 되겠니? 주님이 베드로를 위해 먼저 기도하십니다. 베드로의 믿음이 당장은 실패하나 그 이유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베드로야, 너는 다시 회복될 것이다. 믿음의 실패가 너의 끝이 아니다. 너는 믿음의 승리자가 될 것이다.
그때 내가 다시 승리자로 돌아올 때에 내 형제를 굳세게 해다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내가 다시 돌아올 때, 내가 다시 승리자로 설 때에 무엇을 말합니까? 이미 예수님은 베드로의 약점을 아셨습니다. 배반을 아셨습니다. 혼자 십자가에 오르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도 다 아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뭐였지요? 갈릴리로 달려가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처음 제자를 부르셨던 그 장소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다시 부르십니다. 어떤 제자요? 믿음에 실패한 제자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 장소에서 내가 다시 그를 믿음의 승리자로 회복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장 먼저 가장 시급하게 하셨던 일들은 무엇이었나요? 넘어진 제자를 다시 살리는 일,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 보면서 저는 이런 문장 하나를 정리해 왔어요. 따라합시다. 넘어지는 건 내 특기, 다시 일으키시는 건 주님 특기. 맞지요? 갈릴리 바닷가에서 생선을 구워 놓으십니다. 노릇노릇하게. 그리고 제자를 부르세요. 넘어진 제자들을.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 시몬아, 내가 여기 있다. 그리고 세 번 물으신 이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제는 다시 일어서 줄 순 없겠니? 내가 다시 돌아올 때 형제들을 굳세게 해달라 너에게 부탁하지 않았더냐? 기억하지? 내 양을 먹여주렴. 내 양을 대신 좀 쳐주렴. 32절 다시 한번 읽을까요? 누가복음 22장 32절 시작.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네가 나에게 다시 돌아오거든 형제들에게 힘이 되어주렴. 지금은 실패가 끝이 아니란다. 그때는 너의 실패를 기억하며 또 실패를 반복하는 또 다른 형제들이 보일 거야. 너처럼 부인하고 너처럼 흔들리고 너처럼 다른 생각하며 갈 길을 잃어버린 형제들이 한두 사람이 아닐 거야. 그에게 힘이 되어주렴. 믿음의 실패자 베드로는 여기서 회복됩니다. 믿음의 실패를 경험하셨습니까? 오늘도 믿음의 실패를 반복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내 믿음의 수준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시지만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내가 넘어져도 다시 찾아오십니다. 넘어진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이것이 믿음의 실패자들에게 주시는 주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믿음의 실패에서 다시 일어났던가요? 기억해 보기 원합니다. 닭 울기 전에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슬퍼 그는 통곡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다시 일어섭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말씀을 베드로는 기억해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했다. 이 기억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다. 예수님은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도 보셨지만 사도행전 오순절 때에 성령 받은 베드로의 모습도 이미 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단다. 실패를 안 하면 좋겠지만 실패하고 또 넘어지지 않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다. 우리가 아차하는 사이에 사탄은 또 키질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세요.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단다. 이걸 기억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성도들은 다른 걸 기억하네요. 아이고, 꼴 좋다, 꼴 좋아. 그리고는 네가 하나님의 자녀 맞아? 야, 너 집사라고 말하지 마. 어디 가서 권사라고 부르지도 말라고. 사탄은 계속 우리를 속입니다. 하나님은 계속돼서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단다. 그래서 내가 너를 응원했단다. 그래서 내가 너를 기억했단다. 사탄은 네가 하나님의 자녀 맞냐고 미혹하더라는 거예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따라할까요? 넘어지는 건 내 특기, 다시 일으키시는 건 주님의 특기. 꼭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사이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둘 다 주님 배반했어요. 둘 다 미혹되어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사단의 메시지를 계속 귀 기울입니다. 꼴 좋다, 꼴 좋아. 네가 예수님 제자 맞아? 근데 가룟 유다는 그 음성을 듣고 얼굴에 자기 생명을 내어 던져 자살의 길로 인생을 포기합니다. 반면 베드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단다. 내가 다시 일어설 때 내 형제 실패로부터 굳세게 해주면 안 되겠니? 제자들이 맡은 믿음의 실패는 우리의 실패요, 오늘도 반복되고 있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성경은 이 모든 믿음의 상태를 노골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자들의 밑바닥 수준, 그 믿음을 적나라하게 하나도 숨기지 않은 애누리 없이 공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들도 그렇게 실수하며 실패하며 살고 있지 않냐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러나 그것이 과정이다.
누가복음 다음에 사도행전이 시작되지 않더냐? 갈릴리 바다의 용서와 회복이 이어진 다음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예수님의 기도처럼 진행되지 않더냐? 믿음의 실패자였던 제자들이 다시 일어섭니다. 다시 돌아올 때 저희 같은 믿음의 실패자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등져 도망쳤던 그 형제들을 이제라도 붙잡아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던 것처럼 그들을 붙잡아 살리겠나이다. 주여, 나를 써주시옵소서. 그 기대대로, 그 기도대로 앞으로 살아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입을 엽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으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들으십시오. 이 입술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입술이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나는 죽어 세 마디를 남긴다면 이 말을 남길 겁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셔야 구원받아요. 예수 믿으십시오. 그의 간절한 목소리에 3,000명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이루시는 이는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를 위해 끊임없이, 그의 부인할 것을 알면서도 끊임없이, 그가 돌아설 것을 알면서도 끊임없이, 그가 큰 소리치만 무너질 것을 아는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를 위해 기도해 주신 결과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끝이 아닙니다. 십자가 이후에 있는 부활을 우리 모두가 경험해야 합니다. 믿음의 실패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승리로 역전시켜야 합니다. 우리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이 나라도 실패를 반복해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가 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다. 네가 다시 회복되어, 네가 다시 돌아서서 내가 다시 성령의 힘으로 일어서는 나의 제자가 될 때 네 형제를 굳세게 해주면 안 됐겠니? 내 양을 먹여주렴. 제발 내 양을 쳐주렴. 저렇게 너희들처럼 믿음의 실패로 떨어져 절망하며 끝이라 말하지는 않아야 하지 않겠니? 끝이 아님을 너희들이 가르쳐주렴. 다시 구원의 길이 있음을 알려주렴. 믿음의 실패가 아니라 믿음의 승리가 있다는 사실을 만방에 외쳐주렴. 오늘 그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는 것.